네, 바이오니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구독자와 함께 성장하는 채널 내일은 오름 오름주식티비고요. 어, 바이오니아 최근 주가가 조금은 좀 기대를 해볼 만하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돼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실적 발표일이거든요. 지금 세 시 가까운 시간이 돼 있어서 어, 실적이 오늘 이 시간이면 나올까 했는데 다섯 시 넘어서 나오나 봐요. 그래서 아직 나오지는 않았고, 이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렇게 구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고, 매물대 차트 띄워보면 아직도 여기 오만 원대에 꽤 많은 투자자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비중이 오만 원 이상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어찌됐든 이러한, 어, 고점에 있는 물량들이 하나의 뭐가 되는 거예요? 매물대가 되는 거죠. 매물대가 되면서 다른 의미에서 뭐가 되는 거예요? 어, 저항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 이유는 이러한 고점에 있는 물량들 중에서 지친 투자자들 손절을 유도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도 이제 그러한 단계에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앞으로 현재 상황에서 이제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어, 매매를 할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역배열이냐 정배열이냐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캔들이 이평선 아래에 위치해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역배열이에요. 네. 역배열이라고 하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다 뭐예요? 저항대란 말이에요. 저항대. 이 자리를 뚫는 게 관건이에요. 그런데 지금 자리에서, 어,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는 이유가 지금 여기를 이제 돌파 시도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예. 여기가 이제 돌파돼야 얘가 추세가 아, 전환이 돼서 상승장으로 흘러갈 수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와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일봉상으로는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심지를 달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좀 신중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흐름 자체는 긴 시간 침묵했기 때문에 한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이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주봉상 흐름 보면은 얘가 이 백이십이 평선 이 자리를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자리에서 한 번 정도는 이, 이 자리까지는 터치해 줄 가능성이 있다. 그 타이밍이 언제냐가 이제 중요한데, 지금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좀 괜찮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원래는 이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차익실현 물량이 나올 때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떨어진 상황에서 횡보장세가 유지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이 자리에서 매집이라는 걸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매집이 이루어지면 그 자리에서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도 보면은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횡보장 모습을 잠깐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나서 아예 떨어져 버려요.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횡보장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한번 이렇게 치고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질문하실 수가 있죠. 여기에서도 횡보장인데 왜 돌파 못했잖아 라고 하실 수 있죠. 근데 여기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여기 위에 이 이십이 평선 보이시죠? 이게 강력한 저항대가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현재 자리에서는 얘가 어때요? 모든 백이십이 평선이 이만 원, 그 다음에 육십이 평선하고 이십 선이 삼만 원이잖아요. 예, 만 사천 원이니까 보통 이 백이십이 평선, 그러니까 백이십 선이라는 거는 백이십 개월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뭐, 뭐, 뭐 예를 들어서 십 년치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얘네들은 솔직히 장기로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매물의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 제일 유력한 건 이십 개월이에요. 이십 개월. 이 이십이 평선이 제일 저항대가 심하겠죠. 이 년이 조금 되니까. 그래서 그 가격이 삼만 원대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 현재 자리에서 여기, 여기가 돌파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라고 자신 있게 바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이 자리를 돌파하고는 한번 시도를 해볼 가능성은 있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자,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이 부에서 자세하게 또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에비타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오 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사월 이십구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오만 오천구백 원이었고요. 잠시 한 십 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 보이시는 예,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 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칠만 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오만 오천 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구만 사천이백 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엘에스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네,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다섯 종목이다. 그러면 다섯 종목에 백만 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십만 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오십만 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티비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에도 어때요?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를 한번 해줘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평선이 전부 돌파되는 시점에서 상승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어때요? 주가가 아니 계속 떨어졌잖아요. 떨어지고 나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얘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려면은 선제 조건은 이 이평선 위로 캔들이 안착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뭐가 바뀌냐면 투심이 바뀌어요. 이 이평선 위에 캔들이 있다라는 거는 결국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있었던 이평선 평균치보다 수익이 위에 있다라고 하니까 이 이평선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떤 상태라는 거예요? 수익 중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평선 아래에 있다 보니까 지금 여기 삼만 원에서 만 사천 원이라고 하면 거의 육십 퍼센트 하락한 거죠. 그러면 이십 개월 차하고 육십 개월 차는 육십 퍼센트 손실인 거고, 그나마 백이십 개월 가지고 있었던 분은 지금 이만 원이니까 한 이만 원이니까 육천 원, 삼십팔, 이십이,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손실인 거죠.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현재 손실권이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갑자기 튀어오르면은 거기에서 뭐래요? 손절 처리를 하는 물량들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바이오니아가 이제 최근에 주목을 받은 이유는 여기 보면 코스메르나 유럽 판매 호조 실적 turnaround 계속과 기대라고 나와 있는데, 기존에 이제 그 우리가 먹는 뭐 프로펙시아나 미녹시딜이나 이런 것들은 기존의 거는 그 탈모를 유발하는 단백질을 이 억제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억제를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 코스메르나라는 거는 이 억제가 아니라 이거를 원천 차단해 버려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이게 지금 상당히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그 나쁜 단백질 요소, 그 테스토스테론 안에 이제 그 오원소 같은 이제 탈모를 유발하는 단백질 성분이 있는데 그거를 아예 차단을 시켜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바이오니아가 이 코스메르나의 장점은 뭐냐면 원형 탈모증으로 유전도 치료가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제 단점은 뭐냐면 현재 이 제품이 가격이 좀 고가다. 이 부분이 조금 걸리고 있어서 유럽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 이제 뭐 이런 부분이 완화가 된다라고 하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게 핵심이고요. 실적을 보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사십삼억, 그다음 오십삼억 점점 나아지고 있고 손실권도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근데 삼 분기 실적이 아직 안 나와서 우리가 정확한 판단은 어렵지만 적어도 이십사 년도에는 마이너스 팔십이억, 마이너스 칠십사억 적자폭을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상당히 우리가 좀 뭐랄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바이오니아. 예. 많이 내려왔고 이게 사실 이렇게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뭐 지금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 육천 원까지도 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여기까지 떨어오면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뭐 여기까지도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떨어진다 하더라도 보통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돌파 시도를 한번 해요. 돌파 시도를 한번 한 다음에 떨어질 때 떨어지지 지금 상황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내려올 가능성은 크, 크지 않다. 왜냐면 네, 연봉 플랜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시월 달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월, 십일월하고 십이월 남았는데 이 개월 때 가격대에서 여기까지 떨어진다? 이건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이게 이월 달, 삼월 달이면은 충분히 여기까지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가격을 내가 어찌됐든 지켜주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는 얘가 만 칠천 원 이상으로는 올라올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만 칠천 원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냐라고 하면은 한 여기까지는 가능하다고 좀 보거든요. 여기 보시면 한 이만 팔천 원까지는 우리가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사실 제가 아까 어, 연봉으로 봤을 때 보면은 거의 백이십이 평선하고 육십이 평선하고 딱 일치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길 기준으로 해서 일 차 목표가 만 칠천육백 원 차익 실현 물량 나오고 다시 이 차 목표가 이만 팔천 원까지 같이 매수해서 매도까지 참여하실 분들은 네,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여기로, 여기 있는 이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문자로 알림 서비스 제공해드리니까요. 그 문자 받아보시면서 편하게 좀 매매 나도 같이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